이번에 해볼 게임은 얼마 전에 출시한 무협 액션 RPG 게임 연운입니다. 중국 오 대 십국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오픈월드 게임으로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또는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며칠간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시작하면 언어와 음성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음성에는 영어와 중국어만 지원을 했는데 장르가 무협이다 보니 몰입감을 높이기 위해 중국어를 선택했습니다. 게임 시작을 하게 되면 앞으로 플레이를 하기 위한 모드와 난이도를 설정할 수 있었는데요. 난이도는 낮음부터 지옥 난이도까지 있었고 현재 지옥 난이도는 선택이 불가능하고 극한 난이도까지 있었습니다. 저는 발컨이라서 추천 난이도를 선택했습니다. 설정을 마치고 나면 게임 스토리가 시작이 되는데 옛날 게임만 하다가 신작 게임을 해서 그런지 그래픽에 감탄했습니다. 도망자 신세인 강염에게 진자이라는 인물이 찾아오고 둘이 대화를 하고 있던 와중 어디선가 비수들이 날라오며 둘이 도망치게 됩니다. 말을 타고 도망가는 와중에 각종 상호작용키가 나오는데 짜릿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이어서 활을 조준해 적들에게 쏠 수 있었는데요. 조준할 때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한 이펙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대나무 숲을 지나고 나서 나오는 거대한 석상 그리고 주변 배경들을 보고 다시 한번 그래픽에 감탄했습니다. 가다보니 어느 폐사당에 도착하게 되면서 무상황이라는 딱 봐도 빌런같이 생긴 녀석이 등장합니다. 전투 전에 튜토리얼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 조작법과 스킬들을 써볼 수 있었습니다. 패링 시스템도 있었는데 저처럼 발컨이신 분들을 위한 보조 받아치기라는 보조 패링 기능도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무상황이랑 맞짱을 뜨게 되는데 타격감이랑 모션 이펙트가 너무 좋아서 벌써부터 도파민이 터질라 하더라고요. 이제 초반 부분이긴 하지만 중국이 이 정도 퀄리티의 게임을 만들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보조 패링 덕분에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다시 피가 차게 되면서 이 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전투를 하게 되고 주인공 버프로 녀석을 혼쭐 내줬습니다. 어디선가 날라온 반딧불 한 마리가 녀석의 귀에 들어가더니 좀비 마냥 다시 눈을 뜨는데 강염은 눈을 마주치자마자 환각에 빠지게 됩니다. 과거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요. 진자해의 빡친 목소리와 아기의 울음소리에 환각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는 대신해서 공격을 맞으며 녀석의 목에 칼을 꼽아버린 진자해가 있었고 기생하던 반딧불이 눈 아래서 다시 튀어나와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사라져버린 반딧불은 누가 봐도 최종 보스 느낌나는 남자에게 날아가더니 다시 어디론가 반딧불을 보내면서 막을 내립니다. 사실 저는 무협에 관심이 없어서 스팀 게임 순위에 있길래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 정도로 이 무협 게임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후 몇 년 뒤 수련을 하고 있는 꼬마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얼굴에 상처를 보아하니 아까 그 아기가 어렴풋이 잘 성장한 것 같습니다. 나비를 보고 신기해하며 잡으려는 꼬마 앞에서 강염은 한숨을 내쉬면서 갑자기 가오를 잡으며 캐릭터 생성창이 뜨게 됩니다. 저는 남자 캐릭터로 만들려고 했었는데 여자 캐릭터 비주얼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저도 모르게 여자 캐릭터를 선택해버렸습니다. 고전과 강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 혹시 문파 같은 걸 고르는 걸까 싶었는데 그냥 캐릭터의 외형 스타일을 고르는 거더군요. 기본적인 완성형 커스텀을 고를 수 있었고 제 스타일은 고전에 있는 커스텀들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커스텀이라고 해서 음성과 외형을 생성할 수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애니메이션 캐릭터 사진으로 업로드 후에 생성을 하려고 했었는데 인식하는 범위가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생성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기능까지 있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만상집을 클릭하게 되면 다른 유저들이 커스텀한 외형들을 볼 수 있었고 인기 있는 외형을 제 캐릭터에 적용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검은 사막의 뷰티 앨범 같은 기능 같습니다. 저는 다른 유저분이 올리신 커스텀을 적용했는데 역시 이 게임에도 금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세부적으로 커스텀할 수가 있었는데 이런 것도 만지다 보면 시간을 너무 뺏길 것 같다 보니 헤어스타일만 바꾸어 주었습니다. 캐릭터 생성이 끝나면 인상적인 연출과 함께 캐릭터 이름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주인공은 홍연이라는 아이가 깨우면서 눈을 뜨게 됩니다. 이제서야 캐릭터를 자유자재로 움직여 볼 수 있었는데 조작감이 거슬리는 거 없이 괜찮았습니다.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전투 난이도를 변경할 수 있었고 보조 패링도 키거나 끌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 천지록이라는 수집 도감도 있었고요. 육성창에 들어가면 사용하는 무술도 확인할 수 있었고 기본적으로 활은 고정으로 장착하면서 무기는 두 개까지 장착이 가능했습니다. 집안에 상자가 있길래 열어봤는데 치장 아이템을 줬는데 막상 껴보니 얼굴을 가려서 착용하진 않았습니다. 이외에 여러가지 외관 아이템들도 있었는데 아이템샵에서 구매하거나 업적 같은 걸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집 앞에 있는 창을 획득해주고 근처에 있는 경계석도 활성화시켜주고 활 비결인 고요한 심연을 배웠습니다. 사용하면 시간이 느려지는 듯한 효과가 나오면서 활을 쏠 수 있는데 기술 대결을 걸어오길래 방장 사기맵급 비결 덕분에 쉽게 이겼습니다. 대결을 마치고 메인 스토리 방향 쪽으로 가다가 어디서 음악 소리가 들리길래 가봤는데 알고 보니 야외 보스더라고요. 뭔가 지읒된 감지를 느꼈는데 일단 덤벼봤습니다. 보조 패링 덕분에 어느 정도 할만했는데 보조 패링을 할 때마다 밑에 통찰력 게이지가 한 칸씩 줄어드는데 통찰력을 다 사용하게 되면 보조 패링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직접 패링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보조 패링 단점이 약간 게임의 템포를 늦추는 게 걸리적거리는 것도 있고 보조 패링에 습관되면 나중에 멀티로 보스 잡을 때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일반 패링으로 연습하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물약까지 다 써가면서 겨우 잡았는데 무슨 노래가 나오면서 부하 두 마리랑 다시 부활해서 나타나길래 부하들은 어떻게 잡았는데 보스한테 한 방 맞고 역참교육 당했습니다. 앞에 부러진 창 이정표라는 게 있는데 이곳에서 죽은 사람들의 표시더라고요. 저처럼 못 모르고 가다가 죽은 것 같습니다. 이후 저는 스토리를 진행하다 나무 근처에 있는 곰의 무술을 훔쳐 배웠는데 뭔가 좀 웃기더라고요. 곰한테 태극을 훔쳐 배운 뒤에 그대로 날려버립니다. 웃음벨이네요. 돌아다니다 보면 이정표가 있는데 원하는 위치에 메모를 남기는 기능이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저들이 공유하는 시스템인데 뭔가 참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러 가는 길에 여러 서브 퀘스트 같은 것도 할 수 있는데 서브 퀘스트를 깨주니 무술과 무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무기마다 다양한 역할군이 있었는데 저는 원거리 무기인 우산을 선택했습니다. 새로운 무기를 착용하려면 무술을 따로 배워야 장착이 가능했고 무술을 얻으려면 아까 곰의 무술을 훔쳐 배우는 것처럼 무술마다 배우는 장소가 따로 있었습니다. 우산을 착용하고 근처에 도적을 잡아봤는데 날아서 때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뭔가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니 장군사당 지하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도 경계석이 있었는데 경계석을 활성화시켜주면 맵을 열어 해당 위치로 순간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가다 보니 덩굴로 막혀있어 지나갈 수가 없었는데 앞에 이정표를 확인해 외국 유저들이 써놓은 메모 덕분에 불화살로 덩굴을 쏴서 없앤 뒤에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적들을 잡거나 주변 상자를 열어 보상과 탐색 포인트를 얻을 수 있었는데 숨겨진 보물상자를 찾아다니며 탐험하는 자유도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 보스를 잡고 다시 지상으로 올라와 장군 조각상 앞에 참배를 하고 나니 협적 달성이 완료되며 퀘스트가 끝이 났습니다. 협적은 메인 스토리가 아닌 특정 지역마다 있는 서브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저는 비무대회 우승하기 퀘스트를 진행했는데 토너먼트 방식처럼 여러 번 싸워야 할 줄 알았는데 한 명 제끼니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화면 우측 상단에 새로운 메뉴창들이 생겼는데요. 강호령은 배틀 패스 시스템이고 특전을 구매하면 외관 세트를 얻을 수 있고 간단 상점 이용과 보유 수량 증가 혜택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옆에 상점 메뉴창도 눌러보았습니다. 열자마자 나오는 화려한 이펙트와 함께 빨간 의상이 나오는데 옷보다 옆에 이펙트가 더 눈에 들어왔습니다. 공명이라는 가차를 통해 얻을 수 있었는데 천장이 존재했습니다. 확률은 보시다시피 극악인데 천장을 찍으면 무조건 옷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진기 보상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되며 그 중에 공명구슬 두 개를 모으게 되면 교환이 가능했습니다. 천장이 대략 사십칠만 원 정도 들고 운이 없어 두 번 다 천장을 찍고 공명구슬이 나온다면 구십사만 원 정도 들 것 같습니다. 스킬 이펙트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대략 삼만 원 정도였고요. 확실히 화려하긴 한 것 같습니다.
이외에 여러가지 의상들도 판매를 하고 있었고 성장에 관여하는 비엠은 없었습니다. 연운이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면서 패스 보상 외에는 강제적으로 과금을 해야 할 이유가 없어 보여서 찍먹을 하려다가 풍먹을 하게 생겼습니다. 상점을 다 훑어보고 나서 서신을 열어봤는데 사전 예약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받자마자 옷을 입혀줬는데 왜 사람들이 외형에 돈을 쓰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첨부 시스템도 열리게 되며 첨부 포인트를 통해 캐릭터 내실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첨부 포인트는 맵을 탐험하면서 얻는 깨달음 수치를 올려 얻을 수 있습니다. 갑자기 한 번에 여러 가지가 열리니까 정신이 없긴 했지만 게임이 재밌다 보니 앞으로의 스토리나 다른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궁금했습니다. 그 다음 육성창을 열어 무술 레벨업을 시켜주고 처분을 통해 부위별로 레벨업을 시켜줬습니다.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 묘묘냥이라는 고양이 엔피씨가 있는데 근처에 주어진 수수께끼를 풀게 되면 탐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변의 단서를 확인하면 힌트가 주어지는데 저는 주변 이정표를 확인해 유저들이 남긴 힌트를 보며 수수께끼를 풀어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정표가 도움되는 점도 많지만 문제의 정답을 보고 베끼는 느낌이라 스스로 풀고 싶다 하시면 설정에서 이정표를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몰랐는데 왼쪽 위에 미니맵을 보면 곤충 모양처럼 생긴 게 묘물인데 해당 위치에서 묘물을 채집할 수 있었습니다. 묘물은 채집 후에 묘물 엔피씨에게 가면 묘물을 제출해서 캐릭터 내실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가는 길에 고양이도 만났는데 쓰다듬어주면 탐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임사가 고양이를 엄청 사랑하나 봅니다. 그리고 돌로 변해있는 엔피씨에게 금옥 점혈수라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이 비결로 지나가다 엔피씨에게 돌과 같은 자세가 나왔을 때 속박을 걸어서 탐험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메인 스토리가 신선나루라는 장소로 가야 하는데 가는 길에 여러 퀘스트들을 하다 보니 이제서야 도착했는데 갑자기 거위가 나타나서 묻지마 폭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당방위로 때렸는데 데미지가 바뀌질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도망쳤는데 그냥 지나가다 일방적으로 맞기만 하니까 너무 억울했습니다. 이후 근처에 천혜객이라는 모닥불 엔피씨를 만났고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근처 지역의 맵을 밝혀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정표의 해외 유저들이 이 엔피씨에게 태극을 사용하라고 메모가 적혀 있길래 태극을 썼는데 엔피씨를 바다로 집어던지더니 엔피씨가 죽어버렸는데 자유도가 미쳤습니다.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죄책감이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이정표 때문입니다. 유랑의 흔적이라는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어봤습니다. 스토리 진행보다 이런 컨텐츠 하나하나 맛보는 게 재밌었습니다. 어찌저찌 신선나루로 들어와서 구월애라는 엔피씨에게 허공선물 비결을 배웠습니다. 멀리서 아이템을 훔치는 비결입니다. 신선나루에서 스토리가 끝나고 불선선이라는 곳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생기는 사건 퀘스트들이 꽤 많았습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재미 요소도 충분했습니다. 이외에 자유롭게 모험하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불선선에 도착했습니다.
小老板，翠翠 翠也随
도착하자마자 향선 이모를 만났고 어떤 여자에게 술을 대접하며 대화를 나눈 뒤 도자기 가마라는 장소에 왔습니다. 지하 창고에서 최도라는 인물과 만나며 전투를 하게 됐습니다. 저의 데미지는 쥐꼬리만큼 박히는데 이 형님은 왜 이렇게 센 거죠? 결국 스토리상 이길 수 없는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죽이진 않고 저를 살려줬는데 향선 이모 덕분에 살려준 것 같습니다.
不行 自己去。
이후 저는 포로가 되어 말을 타고 가다 어떤 장소에 도착하는데 최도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도망치게 되는데 근처 사원으로 이동해서 비밀 통로로 들어간 다음 다시 밖으로 나와서 불선선으로 오게 되었는데 향선 이모는 어디론가 사라져 행방이 묘연해졌고 팔명이관이라는 장소로 왔습니다. 이곳에서 약용전설이라는 아이템을 제출하면 약상자 레벨업을 통해 소지할 수 있는 물약 개수와 물약 사용 시 추가 회복 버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집 뒤에 있는 우물을 발견해 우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这里好黑。
좀비처럼 생긴 몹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공격해 올까봐 무서웠습니다. 다행히 공격하진 않았는데 주변에 불을 밝히다 앞에서 무슨 불화살이 날아오길래 잠시 피신해 있었는데 몹 중 한 마리가 불화살에 맞았는지 갑자기 저한테 달려들길래 너무 놀래서 불화살을 그냥 맞으면서 앞으로 달려가서 어디론가 내려왔습니다.
不好， 我惊扰到他们了。不 好，我惊扰到他们了。 原来下面还 有一层，医馆背后居然有这。
그리고 근처에 상자를 열다 상자 뒤에서 또 뭐를 쏘는데 깜짝 놀래키는 기믹들이 많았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노랫소리 근처로 가서 피리를 불게 되고 피리를 부니까 주변에 쓰러져 있던 시체들이 갑자기 다시 일어나는데 피리 부는 사나이인 줄? 그리고 앞에 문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고 나서 레벨이 십오가 되었는데 십오부터는 시련을 통해 레벨 상한선 돌파를 해야 했습니다. 그냥 뭐 간단하게 몹이랑 싸우니 끝이 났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 앞에 있는 보물을 열어주고 앞에 놓여있는 책과 상호작용을 하니 다른 무술들을 체험해 볼 수 있었는데요. 같은 무기더라도 무술이 두 개로 나뉘어지는데 구연의 검무 스킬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破缘而为凤。
그래서 검으로 하게 되면 구연의 검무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好晕。
체험이 끝나고 주인공은 머리가 어지럽다며 쓰러지게 됩니다. 분위기가 공포스러운 방에서 깨어나며 밖으로 나가보았는데 너무나도 비현실적인 장소였습니다. 도착한 곳에는 낯익은 얼굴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 향선 이모 혹시 아니지?
快过来。还有你。
뭔가 잘못된 것 같지만 일단 향선 이모랑 싸워야 했습니다. 이때 무술을 선택해서 싸워볼 수 있었는데 저는 경류의 파동이라는 창의 무술로 선택했습니다. 향선 이모가 무빙이 좋아서 스킬을 맞추기가 어려웠습니다. 피를 다 깎으니까 이 페이지가 시작되며 이때 원래 근처 돌 뒤에 은폐를 했어야 했는데 처음이라 패턴을 몰라서 그냥 맞았습니다. 그래도 보스치고는 저 같은 발컨도 쉽게 깰 수 있었는데요. 보조 패링이 있으니 난이도가 너무 쉽긴 한 것 같습니다. 깨고 나니 역시 꿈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지상으로 다시 나와 불선선으로 와서 향선 이모 집으로 향했습니다.
这 么乱！
하지만 향선 이모는 없었고 방안을 살피던 도중 최도가 나타납니다.
这就是韩香 的房间。
아까 저를 일부러 도망치게 한 거였는데 페이커급 설계였습니다.
是你？什么？你是假装被我甩脱的？
향선 이모의 행방을 묻던 도중 갑자기 도적들이 튀어나오는데요.
现在，
최도 형님과 임시동맹을 맺고 불화살을 피해 지붕 위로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도적 무리들을 소탕했는데 최도 형님이랑 싸우니까 두려울 게 없었습니다.
就先来给我交个底。
진짜 이 형님은 남자가 봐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小 妮子，你 走不走？
이후 최도를 따라가게 되고 칼에 맞았던 도적 한 명이 다시 일어나며 어디론가 도망치는데 이거 역시 따거의 설계였습니다. 도망간 도적을 몰래 미행하게 되는데 바로 앞에 있어도 이 악물고 못 본 척 하더라고요. 그러다 어떤 지하 저장고에 들어왔는데 벽문을 열고 들어가다 최도와 엇갈리게 됩니다. 그리고 닫힌 철창을 열기 위해 방법을 찾게 되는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 무지성 돌진을 했습니다. 길이 여러 갈래가 있어서 많이 헷갈렸지만 어찌저찌 잘 해결해서 철장을 다시 열어줬습니다. 이때 저는 레벨이 이십이 되었는데 레벨 제한이 또 걸렸습니다. 이십부터 상한선 돌파를 하려면 유랑 일수를 채워야 하는데 유랑 일수는 현재 제가 플레이한 일수를 뜻합니다. 다음날 게임을 들어와야 상한선 돌파를 할 수 있었는데 이때는 몰랐지만 이후 경험치는 저장이 돼서 스토리를 계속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저는 경험치를 손해볼까봐 다음날 접속을 해서 다시 진행했습니다.
他身上的标记。
이 다음부터의 스토리도 너무 재밌지만 개인적으로 플레이하셔서 스토리를 감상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후 스토리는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맵을 탐험하다 보면 천공동굴이라는 보물상자를 수집할 수 있는 동굴들이 여러 곳에 존재합니다. 연운의 또 다른 재미요소 콘텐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동굴은 단순히 보물상자를 찾아 수집하는 게 아니라 단서를 통해 숨겨진 기믹들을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한 공포게임을 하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탐험하는 천골동굴도 존재하는데 진짜 어디서 막 깜짝 놀래킬까봐 긴장하면서 탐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글 모드가 아닌 멀티 모드로 전환하게 되면 다른 유저들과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연운에도 연주할 수 있는 악기들이 있는데 금손들의 연주를 들으며 힐링할 수도 있습니다. 검무장 콘텐츠를 통해 사람들과 협동 레이드도 할 수 있습니다. 파티에 힐러가 있으면 그냥 맞딜해도 상관이 없었는데 기믹을 모르면 파티가 전멸하는 보스도 있었습니다. 레벨 오십일부터는 협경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검무장이 오 인 레이드라면 협경은 십 인 레이드인데요. 검무장은 애교 수준일 정도로 협경 레이드부터는 보스들의 기믹들을 알아야 수월하게 깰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기믹들만 숙지한다면 크게 어렵진 않지만 공방에서 매칭하는 경우 기믹을 모르는 유저들이 많아 여러 번 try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협 RPG 게임 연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을 정도로 콘텐츠가 방대했습니다. 이 게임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게 말도 안 될 정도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무협을 모르는 저조차도 무협에 빠지게 만드는 스토리와 자유롭게 맵을 탐험할 수 있는 높은 자유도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단점이라면 다소 아쉬운 번역과 조잡한 유아이 창인데 메인 스토리의 번역은 괜찮았지만 다른 서브 스토리의 번역들은 존댓말을 하다 반말을 하는 번역 때문에 몰입감이 많이 떨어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잡한 유아이 역시 많이 아쉬웠는데요. 채팅창과 메뉴창 유아이도 개선이 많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이런 문제점들을 게임사도 인지하고 있어서 다음 패치에 개선이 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메인 스토리를 다 밀고 무림록이라는 탐색도 진행하면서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금방 따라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